하나씩만 제대로 알면 된다. 영알남의 1분 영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단어 take, 사전을 찾아보면은 40개가 넘는 의미가 나와요. <laughs> 아니, 이걸 언제 다 외우고 있냐고. 우리 머리 아프게 외우지 말고 영어 단어라는 거는 big picture를 그려보면 진짜 쉬워요. Take는 기본적으로 소유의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유욕이 엄청나게 강해서 내 것이 되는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지의 제왕 영화에서 This is my precious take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그림이에요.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have랑 무슨 차이가 있죠?
자, have랑 take 둘 다 소유하는 그림입니다. 근데 have는 좀 동작이 추가가 돼요. 소유를 해가지고 뭔가를 하는 그림까지 가고요. Take는 소유를 해서 내 것이 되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I will have a girlfriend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have라는 거는 뭔가 하는 그림까지 나오니까 나는 여자친구를 가질 거야, 나는 여자친구를 할 거야. 그러니까 그건 연애를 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반대로 I'll take a girlfriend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take는 소유욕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자친구를 만들 거야. 뭐 요 정도 의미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I'll have a girlfriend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존 덴버의 Take Me Home Country Roads 이 노래 있죠. 나를 take 소유해서 고향으로 가게 해달라. 그러니까 고향으로 데려다 달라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Let's take a break. 쉬는 시간을 좀 소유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죠. 휴식을 좀 갖자 이런 말이 되겠죠. 전 이만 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onder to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